준혁 안 뛰어?
형 오늘 타이어 조심하세요. 차 타이어.
와 좋다.
공이 미끄러워.
하이 오! 어 하이 진짜 많이 좋아졌다.
Good shot!
스티커 손을 왜 보내는 거야?
너 검은색 신발 좋아하잖아.
이거 욕 많이 먹고 있잖아요.
몰라?
가격 더럽게 비싸다고.
엄청 비싸.
어, 또 더럽게 없네요. 검은색인데.
와. 잘 맞는다.
이게 어떻게 24만 원이에요?
뭔데? 아 루카?
27만 원 아니야? 아니 스티커 4.
아니 스티커
아 스티커.
에이! 패스야.
왜? 어디 아파?
머리 아파. 아우.
농구를 못할 정도로 아픈 거야?
응. 어차피 복장도 없어 나는 지금.
우리 그 머리 아플 때 딱 농구 뛰어주면 뇌에 바람 들어가면 괜찮아지는데.
그렇긴 하지.
응.
원래 감기 걸렸을 때 공부를 한번 싹 빼고 사우나 가서
나 독감 걸린 날 그 새벽에 6시간 다 농구하고. 응.
사우나 가서 진짜 줄었더라고.
어, 여기 여기가 삐까삐까 뛰네.
안 돼.
하하.
이거 방학이 쉬는 시간이에요?
우리까지 하고 걸?
아, 씨. 야.
젤리가 돼서 젤리 레이업.
<laughs> 젤리 레이어.
마이구미래요?
바이 구미네.
원래 벽돌 레이업이었는데 젤리 레이업이 됐어.
아, 그래, 그 젤리가 아니라.
어, 어, 공 잘 돈다 여기.
와, 저 스텝을 어떻게 밟는 거야?
어, 쉽게 나왔다, 쉽게 나왔다. 시그니처, 시그니처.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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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어이.
아, 우진이 형.
나 여기 있는데 무진이 형이
균형이 머리 눌린 거 봐. 집에 누워만 있었나 봐.
너도 출근 안 하냐? 준혁아?
재택이에요.
아 재택근무.
무심한 구열이야.
와. 아.
아, 우진이 형 마무리 해야지.
아 공이 안 튀니까 저게 안- 패스가 안 가네.
가짜 MVP.
씨, 뭐 가짜 MVP야.
가짜 MVP.
그거 그것도 심한 거 아니야?
뭐 샀을까 궁금하다.
아무것도 안 샀대.
아직 안 샀대요?
아팠었대.
아
아 근데 재진이 형 살 많이 빠지신 것 같은데?
그런가? 어 그러네.
어, 유독 유- 좀 많이 빠지신 것 같은데? 와. 아 이쁘다. 이뻐 이뻐.
선출 선출
어 이뻐.
아마추어 패스.
젤리 패스.
어우 이쁘다.
젤리 뭐 다 젤리야.
아, 재진이 형 폼 너무 좋은데.
젤리 패스.
어 너무 이쁜데?
젤리 뒷머리도 주고.
젤통수?
야 턴오버 줄여 턴오버.
진짜 뒷머리가 일자가 됐어. 2D가 돼 2D가.
한다.
잉, 잉. 살 빠진 것 같아.
한다. 그지? 재진이 형 살 많이 빠지신 것 같아.
네. Good shot.
넣었다. 아 까비 건우.
턴오버 줄여 턴오버 턴오버 줄여.
오펜스?
오펜스래.
왜요?
오케이. 제대로 된 심판 없구만.
이게 어떻게 보였어요?
아 꼬면 이거 봐.
아이고 제대로 된 심판이라면서.
아유 제대로 심판이고 오펜스 본 거지.
그냥 이발 좀 하자 이발 좀.
예?
이발 좀 하자.
형 이발 좀 그만하세요 이제.
이발 좀 하자고.
그거 맨날 거기 그 비장원 형, 형 비장원 사람이 형 보고 대단하대 한 달마다 이거 머리 누르러 온다고.
형이 좀 형이 좀 뭐라 좀 해줘.
원래 그래야 돼.
예?
단품 원래 그래야 돼.
형 머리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단품 원래 그래야 돼.
형 지금 너무 떴는데 옆에?
어 나는 이 단품 안 한 거고 머리 나 머리 잘라야 돼.
형이 좀 그 지도 교육 좀 해줘.
아버지.
지도 전달 부탁드립니다.
지도 편달.
아 그래서 머리 잘라 했는데 아.
가운데로 줄것 같은데? 젤리 레이어.
뭐 다 젤리래. 젤리 먹고 싶어?
가짜 MVP!
오이. 가짜 MVP.
아 저 친구 근데 저 친구 되게 길다? 나 깜짝 놀랐어 슛 올라가는데.
그 친구가 누군데?
저 저 저 저 15번 친구.
저거 딱 그 대회 팀에 블락당한 그
친구가 어디죠?
어, 어우 씨, 어.
그죠? 그 대회 팀에 당한 블락.
15번이 어디지?
저, 저 지금 저기 하얀색 하얀색 15.
아.
어, 잘 봤다. 어, 승조. 아.
젤리 골밑슛.
젤리.
젤리 골밑슛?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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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레이어.
어, 못 넣었다 못 넣었다.
아, 나이스.
Too small too small.
너 이상한 거 보고 하지 오늘.
저요? 오늘은 ladder step을 한번 써봐야겠어.
개더? 너 이거 뛰거 영상 보고 왔지?
잡고 한번 달려봐야겠어.
오! 오! 좋았다, 좋았다.
아 nice 패 nice 패 nice 패.
임기정 화이팅!
우진이 형 low low.
우진이 형 해줘야 돼.
인상이 형 턴오버 그만해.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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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아. 아니, 스텝이, 솔직히 스텝이 달, 스텝이 달라.
이거 못 넣었다 100%못 넣었다 못 넣었어 못 넣었어 못 넣었어.
젤리 골미슈.
아.
젤리 골밑슛은 어떻게 하는 거야?
부드럽게.
아, 여기가 삐까삐까 뜨네.
젤리 3점슛도 있어?
네, 다 있어, 다 있어.
우진이 형 쏘지 마 우진이 형 쏘지 마 우진이 형 쏘지 마.
젤리 리바운드.
젤리.
젤리 젤리.
젤리 포스터.
아 우진이 형.
던지지 주원이.
어 우진이 형 우진이 형.
따닥.
오우.
오, 씨. 올라갔다, 올라간다.
왜?
아, 시간 있긴 해.
아니 템포 조절까지?
어, 시간 있긴 해.
가자 MVP.
1, 오, 아.
와!
내가 MVP다.
2, 1, 1, 1, 쏴야 돼요!
내가 MVP다.
와!
선출 대 선출.
에!
와 어렵다 이거. 어?
아, 가베.
와 재진이 형.